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긴긴 겨울밤에 심심할 때 드시면 정신적으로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는 가평 잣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해요. 조청하고 잣만 있으면 돼요. 조청은 500ml 정도 했어요. 처음에는 중불로 해주시고요. 생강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거든요. 근데 조금 넣으면 또 맛이 있어요. 불은 처음에 중불로 해주시고요. 조금 녹으면은 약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겨울에는 좀 덜 끓여야 되고요. 여름에는 좀 오래 끓여야 되거든요. 날씨가 차기 때문에 겨울에는 금방 굳어요. 그래서 여름보다는 시간을 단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눌러붙지 않게 계속 저어줘야 됩니다. 찬물을 떠놨다가 한 방울 떨어뜨려 보고요. 거기서 응고가 되면은 그때는 다 된 겁니다. 이건 당근하고 오이하고 제가 튤립 꽃을 만들어 봤어요. 이건 대추를 돌려깎기 해서 잣을 하나씩 넣었어요. 나중에 데코레이션으로 제가 쓰려고 합니다. 이렇게 끓으면 불을 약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조청만 있으면은 엿 만드는 거는 아주 간단해요. 조청이 90%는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거기에서 가열을 하면은 엿이 됩니다. 다 된 것 같습니다. 불을 끄고 한 김 식혀서 쟁반에 붓고 차디차게 굳혀줍니다. 이거를 시원한 베란다에 놓고 차갑게 굳혀줍니다. 다 굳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떼어 가지고 이걸 늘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늘려줘서 이 속에 공기를 자꾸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치아에 전혀 붙지가 않고 먹기가 좋습니다. 만약에 붙으면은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묻혀서 손에 묻혀서 이렇게 늘려주면은 붙질 않아요. 색깔이 지금 약간 누런색이거든요. 이게 하얄 때까지 이렇게 잡아당겨 주면은 아주 먹기가 편해요. 다 됐습니다. 네. 끝! 먹기 좋게 이렇게 잘랐어요. 그래서 예쁘게 잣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포크로 모양을 이렇게 내줘요. 여기에 돌려깎기 한 대추를 고명으로 올려놓고요. 잣을 이 위에다가 하나씩 붙여주면 됩니다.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있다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면은 손이 한 번이라도 더 갈 거예요. 좋아하는 분이나 사랑하는 분이 계시다면은 이렇게 선물로 드려도 참 좋아요. 여기에 포크로 모양을 이렇게 좀 만들어 주면은 좀 더 예쁘죠. 예쁘죠? 짜자잔! 이렇게 해서 가평 잣엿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여기에 튤립꽃을 만들어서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봤어요. 예뻐 보이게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